남자의 복이 없는데 김우빈을 만났어. 너한테 내 거 아니면 쳐다보지 않고 절대로 엮이지 않고 본인의 관리 끝판왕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냥 우리 둘이서 평생 그냥 알콩달콩해서 서로서로 유해하면서 살아갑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안녕하세요. 오, 우리 신민아 이분이 대인배입니다. 그래서 신민아 이분이 김우빈 이분을 잘 존중하고 잘 이끌어주고 섬겨주고 받들고. 신민아 이분 사주 먼저 볼게요. 이분은 어떻게 했냐면 믿던 사람들한테 마음 상처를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한 가지를 한다 그러면 이분은 정말 노력파예요. 근데 노력 안 하면 빵점이야. 머리 입력하는 거 보면 머리는 그렇게 속 좋지는 않아요. 아니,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고 이렇게 본다 그러면. 그런데 정말 노력하고 정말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정말 착한 사람, 착한 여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의 복이 없는데 김우빈을 만났어. 그러면 김우빈을 만난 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오래됐잖아요. 장수연애잖아요. 그쵸? 그때까지 신민아가 마음고생 얼마나 했을까? 난 그것도 나가. 무조건 다 좋다 얘기는 하면 안 되는 거야. 마음고생 본인도. 뭐 김우빈 때 마음고생을 하든 뭐 그거 떠나서 다 전부 다 그거 다 빼고 본인도 마음고생 많이 하고 남을 도와주고 본인이 희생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그러면 이분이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떤 사주냐? 결혼할 수 없거든. 혼자 살아가는 사주인데 김우빈을 만났단 말이야. 그래서 이 결혼하기까지가 굉장히 본인도 조심스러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과연 해가지고 잘 살면 되는데 내 사주에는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가 정말 잘 살 수 있을까? 그것도 많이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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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우리 김우빈을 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내년에 38에 올해는 김우빈이 좀 뭐라 해야 되지? 뭔가를 하려고 그러고 뭔가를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지만은 생일달 전에는 상반기, 중반기까지는 본인 뜻대로 안 됐을 거야. 근데 중후반기에는 올해 운이 있다 하던데, 자, 지금부터 운이 해당이 되는 거죠. 저번 달부터. 초반에는 힘들었지만은 중후반에서부터는 괜찮아진다. 그래서 내년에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다. 자, 그러면 내년에 38이야. 그럼 마치 문서운이 있습니다. 고집아집 세고요. 너한테 내 거 아니면 쳐다보지 않고 절대로 엮이지 않고 본인의 관리 끝판왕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웬만한 사람한테 마음의 문 안 여는데 신민아 이분이 정말 이 올바른 모습을 잘 보여줬을 것 같아. 지켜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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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근데 왜냐, 김우빈이 이분 자체가 이게 성깔 자체가 <laughs> 1등입니다. 둘 다 인연이 없는 사주에서 만나서 둘 다 결혼을 해서 간다. 빙고.
그래서 신민아 이분 사주를 보고 김우빈 사주를 본, 이게 진짜 이게 내가 이 사주를 봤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그럼 잘 살 수 있습니까? 예, 잘 삽니다. 우리가 뭐 9년, 10년 만나고 7년, 8년 만났다가 헤어지고 결혼하려면 따로 하고 따로 이러잖아. 근데 이 두 분 다 어떤 거냐면 내 거 아니면 쳐다보지 않는 성격이거든. 물론 사람마다 다 그렇겠지만 난 내 것도 또 쳐다보잖아 또. 근데 이분들이 그래. 안 쳐다봐. 절대로 안 쳐다봐. 둘 다 눈이 높아서. 가진 거를 본다 그러면 금전으로 본다 그러면 이번에 신민아 쪽으로는 문서운이 있어요. 문서를 하나 사고 가는 거. 자손의 점을 좀 볼까요? 2026년도에 자손의 운이 있나? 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늦어지면 안 돼. 42살, 43세 애기 못 가지는 게 어딨어. 그지? 근데 또 그것도 두려워. 애기 가지는 것도. 그냥 우리 둘이서 평생 그냥 알콩달콩해서 서로서로 유해하면서 살아갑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신민아 이분이 또 나이가 있기 때문에 애기를 또 늦게, 요즘 애기 늦게 가시잖아요. 우리 최지우분도 늦게 가셨잖아요. 김우빈 이분 보면은 건강관리는 계속 하셔야 돼요. 이게 유전입니다. 내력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다 뭐 완치가 되었다 하지만은 주기적으로 계속 관리는 하셔야 되거든. 5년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것 때문이라도 자식을 가지는 게 조금 망설이지 않을까? 가진다 그러면 자식의 본다 그러면 자식의 운이 있는데, 이분들이 우리는 애기 가질래요? 애기 할래? 그게 좀 마음의 문이 조금 많이 안 열린 것 같아. 그래서 왜 몸이 아팠고 아픈 또 이게 늦게 가지면 아픈 자손이 나올까 봐. 그러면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자. 저는 또 그렇게도 보입니다. 예, 축하드리고 서로서로 의지해가면서 서로서로 도움이 있는데 두 분이서 너무 잘 맞아 케미가. 목, 김우빈 씨 목 단디 관리 잘 하셔야, 피곤해하고 하면 안 됩니다. 목 갑상선 조심조심 하시고 결혼 축하드리고 잘 살고, 신민아 이분 때문에 잘 살 것 같아. 왜냐하면 신민아 이분이 김우빈을 어떻게 애인도 애인인데 자식처럼 쳐다봅니다. 그래서 천금같이 잘 돌볼 것 같아요. <laughs> 예, 잘 행복하게 잘 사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히 가십시오.